것 같아요. 저는 최근에 앨범 작업을 계속하고 있다가 이제 낸 거잖아요. 그래서 한 요 몇 달간은 되게 한 일곱, 여덟 시에 자고 그냥 새벽에 일하고 이런 패턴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앨범을 내고 나서도 그게 패턴이 쉽게 안 바뀌는 거예요. 뭔가 가속도 붙은 것처럼 이렇게 한 번에 안 멈춰지고. 근데 사실 또 한 번에 멈춰지면 그것 나름대로도 좋지 않을 것 같긴 한데요. 그래서 최근에도 계속 밤에 깨어있다가 그러면은 건강에 안 좋다고 하더군요. 실제로도 건강이 안 좋아지면서. 근데 혹시 주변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새벽에 계속 막 작업해야 되고 이래가지고 생활 리듬이 깨지셨는데 좀 돌리시는 분들 계시다면, 저는 최근에 병원에 갔을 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한 지금보다 한 두세 시간만 일찍 자고 두세 시간만 일찍 일어나면 조금 더 좋을 것이다. 그러니까 생체적으로도 좋지만 새벽에 계속 그렇게 깨어 있을 때 사람이 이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다음 노래는 약간 제가 꿈에 대해서 얘기하는 노래가 좀 있는데 꿈에 대한 얘기고요. <laughs> 좀 건조하죠. 저는 좀 꿈, 꿈도 하나의 저의 약간 생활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일과를 다 끝내고 나면 꿈나라로 가가지고 열심히 또 하고 싶은 거 하고 <laughs> 그렇게 유치하게 얘기하면 좀 웃긴 것 같긴 하네요. 그런 노래를 부르려고 합니다.
아, 지도조차 남기지 못하는 거리가 부르는 밤의 노래, 가빠지는 속력을 들으며 문득 파도 소리를 생각해. 아, 아, 너는 지금 잠들어 있겠지만 너와 함께 닿는 모래를 생각해. 가망 없는 너와 잠시라도 꿈꿀 수 있다면 어디라도 시들어가는 걸 알았기에 나를 원한다면 언제라도. 너는 지금 깨어있겠지만 너와 함께 엉킨 꿈을 생각해. 가망 없는 너와 잠시라도 꿈꿀 수 있다면 어디라도 시들어가는 걸 알았기에 나를 원한다면 언제라도 지도조차 넘기지 못하는 거리가 부르는 밤의 노래 시들어가는 걸 알았기에 나를 원한다면 언제라도 꺾어줬으면 해. 언제라도 꿈꿀 수 있다면 어디라도.